그 무엇보다 심각한 국론 분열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에 우리 페미니스트들은 100년 동안 남자 대통령은 절대 뽑지 않겠다 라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광장에서 안전하게 윤석열 퇴진을 외칠 권리를 요구할 뿐입니다. 남성 대통령의 탄핵을 외치며 여성 혐오를 하지 않을 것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렇게 어려운 요구인가요?
아닙니다.
이번 윤석열 탄핵 집회에서도 수많은 페미니스트 소수자 퀴어 단체들의 깃발이 보입니다. 깃발 흔들어주세요. 페미당당을 비롯한 소수자 단체들은 늘 여기 광장에서 여성 페미니스트 퀴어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대통령 탄핵을 외칠 것이며 동시에 투쟁 현장에서의 소수자 혐오를 막을 것입니다. 페미니스트와 함께하여 여러분 성평등으로 국론 결집을 이룹시다. 마지막으로 저의 이 피켓에 있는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페미니스트가 요구한다. 윤석열은 하면 물러나라 함께 해주십시오. 페미니스트가 요구한다. 윤석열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투쟁!
네, 지금 현재 부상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인원이 많다 보니까 좀 위험하니 자리를 잡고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본회의 생중계와 관련해서는 탄핵 소추안 안건 상정부터 그 전에는 우리 구호를 더 힘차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깃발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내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발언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철도 노동자 강정남 씨를 모시고 발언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준비되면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철도 파업 3일차입니다. 열차 이용에 조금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하지만 불편해도 괜찮으시죠? 요즘 커뮤니티에 평행이론, 기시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2016년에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한강 작가의 부커상 수상, 기아 타이거즈의 우승, 그 다음이 뭡니까? 박근혜 탄핵, 24년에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 기아 타이거즈 우승, 그 다음이 뭡니까?
윤석열 탄핵!
빠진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철도 파업입니다.
2016년에 박근혜 탄핵 촛불에 마중물이 되었고 도화선이 되었던 철도노조에 73일 파업이 있었습니다. 우리 조합원들이 걱정을 많이 합니다. 2016년에 73일 동안 파업하면서 되게 힘들었거든요. 월급도 못 받고. 그리고 오늘 3일 차인데요. 그때 기시감이 든다고 많이 걱정들 합니다. 하지만 24년에는 3일 만에 끝내주십시오. 좀 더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모시기 위해서 파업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장, 공공기관의 진짜 사장 윤석열을 몰아내야 우리가 더 안전하게 일하고 철도가 더 안전해지고 시민들이, 철도를 이용하는 모든 시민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응원하고 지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우리 공공기관의 진짜 사장 윤석열을 몰아내고 안전한 철도 만들기 위해서 철도 노조는 굳건히 파업을 투쟁을 진행할 것입니다. 철도 노조만의 투쟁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시민들이 함께 싸워주실 것이고, 철도를 이용하는 모든 시민들이 함께 싸워주실 것이고, 철도를 사랑하는 모든 시민들이 함께 싸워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힘으로 반드시 승리하는 파업투쟁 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철도 공공성 파괴하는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고맙습니다.
와!
네, 저희 탄핵 소추안 안건이 올라가는 순간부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저 국회에 들릴 때까지 힘차게 구호를 외치려고 합니다. 윤석열 탄핵의 첫 번째 관문 코앞으로 왔는데 국민의 힘이 막고 있습니다. 힘차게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법계엄 내란동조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의힘을 대통령 탄핵소추 가결하라!
가결하라! 가결하라! 가결하라!
불법계엄 내란죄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헌법 파괴, 민주 파괴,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네, 아까 배웠던 나갈 때가 됐는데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갈 때가 됐는데 윤석열
윤석열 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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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퇴진!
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저기 윤석열을 탄핵시키러 온 창원에서 오신 청년분들의 공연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탄핵이 아니고 퇴진이야.
소녀시대 힘내라는 노래로 공연해 주신다고 합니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중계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막 저희 김건희 특검법을 처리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퇴장하고 있어서 이제 윤석열 탄핵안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중계 방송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에서도 오늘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찬성한다. 대한변협에서도 공식 입장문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이 지난 1, 2, 3 불법 비상계엄에 대해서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는 제가 한 맘카페에서 본 어떤 글귀가 상당히 인상적이어서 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대통령이 무서워서 잠 못 드는 밤이다. 요즘에 잠을 통 못 자고 불안해서 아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총을 든 군인들이 민간인을 향해서 막 이렇게 발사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총을 든 군인들을 2024년에 본 겁니다. 온 국민이 말이죠.
지금 일단은 본회의가 시작된 지 한 20분이 지났는데요.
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대부분 표결을 한 다음에 퇴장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 지금 여전히 본회의장에 남아가지고 퇴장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역사에 이제 죄 짓지 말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익만 지키고 살 것이냐, 앞으로 보수란 이야기는 하지 말라면서 고성으로 계속 항의하고 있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고요. 앞서 전해드린 바와 같이 국회 앞에서 현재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 가결을 촉구하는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현장에 있는 다른 기자에게 받은 통계에 의하면 주최 측 추산으로는 지금 100만 명이 모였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5시 9분 기준입니다. 경찰 추산으로 10만 명이라고 하는데 이 또한 비공식 집계라는 얘기가 와 있고요. 현재 아직 표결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탄핵소추안 표결이 됐었을 때는 정확히 얼마나 더 많은 시민들이 이 집회에 동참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재명 대표도 이제 탄핵소추안 표결을, 아니, 김건희 여사 특검법 투표를 마치려 지금 앞으로 나가고 있고요.
자, 지금 최 기자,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안에 부결표를 던지고 지금 본회의장을 나가고 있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김건희 여사 특검법 같은 경우에는 가결 조건이 출석 인원의 3분의 2입니다. 하지만 탄핵 투표 같은 경우에는 재적 의원의 3분의 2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퇴장을 하고 나면은 아예 정족수 자체가 맞춰지지 않기 때문에 가결이 아니라 부결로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예. 아하. 자, 그러니까 이제 여당 의원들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부결을 던졌겠죠. 아무튼 뭐 던지고 나서 본회의장, 그러니까 대통령 탄핵 소추안은 아예 뭐 참여를 하지 않을 생각으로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야당 의원들이 당신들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왜 탄핵안 표결 않고 나가? 하면서 막 나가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붙잡고 향해서 또 이렇게 지금 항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저희가 이제 김은희 의원 대표적으로 일어나서 나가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에게 항의한다 그랬잖아요. 그 국민의힘 의원 박충권 의원이었습니다.
예.
이제 서로 삿대질을 하면서 이제 고성으로 항의하는 상황이었고요.
네네.
본회의장 내에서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도 역사에 죄를 짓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고, 노정래 의원,
자, 지금 왼쪽에 있는 안철수 의원은 표결을 하고 퇴장하지 않고 본인 자리로 다시 돌아와 앉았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예.
앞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안철수 의원은 본회의 직전까지 도대체 소위 말하는 질서 있는 퇴진이 뭔지 그걸 명확히 하지 않으면 본인은 탄핵안에 찬성을 하겠다는 취지를 얘기했잖아요.
네, 안철수 의원이 공식적으로 입장문을 냈습니다. 구체적인 퇴진 일정이 나오지 않으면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에 찬성표를 던지겠다는 뜻을 공개적으로 밝혔는데요. 어제 언론과 국민 앞에서 윤 대통령의 퇴진 일정과 거국 중립내각 구성 계획을 요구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이 자신의 거취를 당에 일임한 만큼 당은 표결 전까지 대통령 퇴진 일정과 거국 중립내각 구성 여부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자, 최 기자.
네.
지금 보면 말이죠. 박정하 의원 그리고 또 인요한 의원들도 아마 표결을 하고 다시 자리로 돌아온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자, 그렇다면 저분들도 탄핵소추안에 뭐 표결에 참여할 생각이 있어서 저런 걸까요?
일단은 표결 아까 저희가 본회의 시작했었을 때 인요한 의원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부결표를 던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만 이제 가장 먼저 기표소 앞에 서 있었거든요.
예.
일단은 오늘 당론으로 어쨌든 부결을 결정해 놨기 때문에 이들도 남아서 당론 부결에 따를 가능성도 있고요. 네, 구체적인 결과는 일단은 무기명 투표이기 때문에 누가 부결표를 던졌는지는 확인은 되지 않지만 나중에 추후에 일단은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